봉사. 국가나 사회 또는 남을 위하여 자신을 돌보지 아니하고 힘을 바쳐 애쓰는 것. 사랑으로 사람들을 치유하는 이곳은 드림돌봄 센터입니다. 노년이 되어 노년기의 만성질환으로 일상생활이 어려우신 부모님을 모신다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드림돌봄 센터는 가족을 대신하여 돌보는 서비스를 하여 어르신들에게 교육받은 요양보호사들이 따뜻한 손길을 내밀고 있습니다. 드림돌봄 센터는 낮 시간 동안 어르신들을 센터로 모시고 와서 식사, 세면, 신체 기능 유지 등의 활동 지원과 취사, 생활 필수품 구매 등의 일상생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일 급 요양보호사가 어르신 가정을 방문하여 신체활동 지원, 가사활동, 개인활동 등을 지원하고 장기요양요원이 목욕 설비를 갖춘 차량을 이용하여 어르신에게 찾아가는 방문 목욕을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르신들뿐만 아니라 신체적, 정신적 이유로 원활한 일상생활과 사회생활이 어려운 저소득 취약계층에게 재가 간병, 가지원 등 사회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센터의 근로자들 중 오십오 퍼센트인 쉰다섯 명이 경력단절 여성과 장애인입니다. 취업을 원하지만 일자리를 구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 여성들의 취업 지원을 통해 사회 참여 확대와 저소득 가정의 생활 안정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어, 농어촌 공동화 현상, 노인분들만 남, 남아있는 그런 부분들이 많았고, 어르신들의 노후를 조금이나마 좀 편안하게 해드릴 수 있는 뭔가를 찾다 보니 이제 어르신들 집에 들어가서 이제 그 빨래도 해드리고 청소도 해드리고 뭐 밥도 차려드리고 이런 부분들이 참 필요하겠다 싶어서 이 제도적인 부분들이 없을 때 저희들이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드림돌봄 센터는 노후의 생활이 건강하고 행복해질 수 있고 가족이 안심하고 의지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르신들과 취약계층에게 진심으로 대하고 마음을 나누고 있습니다. 사랑을 주고 사랑을 받습니다. 드림돌봄센터.